구르고 도망치고 피하고 구르고 도망치는 게 익숙한 모습인 이 서생, 이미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혈압을 올리지만 미워할 수만은 없는 인물이죠. 안녕하세요, 마투마 티비의 마드리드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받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킹덤의 조범팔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분을 볼 때마다 느낀 게 등장하면 좀비들이 같이 따라 나오는 것을 자주 느꼈거든요.
증거 있어?
네, 있습니다.
저들이 어찌 낮에.
좀비들을 자주 부르다 보니 사상자들도 많이 속출하겠죠. 근데 이분과 함께하면 죽으면 안 되는 사람들까지도 일단은 살아있습니다. 이분은 사신일까요? 아니면 불사신일까요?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동네 부사로 임명된 후 마을 주민들의 고혈을 빨아먹는 전형적인 탐관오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아무 사람이나 붙잡아서 족치는 모습까지 어, 볼 때 제가 굉장히 혈압이 땡겼는데 이때 사람 말 안 듣고 멍청하게 일 처리하다가 대형 사건 하나 터뜨리죠. 도망가는 모습은 열혈강호의 한비광 못지 않은데 자기부터 일단 살고 보자는 심정으로 다른 사람까지 내동댕이 칩니다. 덕분에 사망자가 더욱 늘었죠. 그런데 같이 있던 서비는 살아있습니다. 오호, 우선 첫 번째,
대체 네, 네 이 행태요. 무능하기만 한가. 악독하기 그지없다.
사망자들 수습과 뒤처리는 하지 않고 세자 창과 호위무사 무영의 뒤통수를 제대로 후려까면서 조범팔과 그 일행들은 먼저 배를 타고 상주로 도망가는데요. 앞전 첫 번째에서 등장하던 늙은 귀부인이 좀비가 되어버린 자기 아들을 버리지 못하고 그 배에 같이 탑승한 바람에
응? 이게 뭔 소리야?
내 아들, 귀한 내 아들, 내 아들.
사망자들이 다수 추가가 되어버립니다. 뿌리는 대로 거두는 걸까요? 아니면 제 역할 제대로 못해서 사신이 요술을 부린 걸까요? 혈압과 짜증을 한몫 담당하던 이방도 여기서 사망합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여러 사람들 다 죽고 조범팔 혼자만 살아서 등장하는데요. 역시 그는 어리숙함 뒤에 자신을 감춘 사신일까요?
그만하시죠. 죽이기도 아까운 인간입니다.
어영청 대장이 되고 난 후 사형 집행을 못하는 범팔이는 모든 것을 바로 잡으려는 세자와 함께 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대로는 못 간다고 여긴 궁녀 한 명이 지하에 있는 좀비들을 풀어버리죠.
대체 무슨 짓을 꾸민 것인가?
내가 가질 수 없다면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습니다.
점점 늘어나는 사망자와 그에 비례해서 늘어나는 좀비들의 숫자들. 감당하기 어려운 일행들은 도망을 쳐서 물 한가운데에 위치한 후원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다수의 생존자가 죽어버리고 조범팔 자신도 좀비들에게 물리기까지 했는데 살아남고 같이 있었던 세자들과 주요 캐릭터들도 생존합니다.
왜 우리 살아난 겁니까? 어? 분명 저들에게 물렸었는데 나도 알 수가 없다. 어떻게 된 일이지?
이 정도면 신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배신과 도망으로 혈압 올리는 캐릭터지만 의외로 순정파이고 책임감 강한 모습도 있어서 저에게는 싫어하고 싶지만 싫어할 수 없는 캐릭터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시즌 쓰리도 나올 예정이라고 들었는데요. 거기서도 멋진 모습과 활약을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